이 아이들은 아빠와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하지만 아빠가 너무 바쁘고, 이제 아버지가 나이가 들어서 시간이 많아지니까 이제는 자녀가 바빠지고, 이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그토록 원하지만 서로 너무 바빠서 이 함께할 시간이 언제나 부족하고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는다고 느껴오던 것이 우리 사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올해 모두가 알고 있는 이 코로나로 인해 외출이 뜸해지고 강제로 이 가족과 함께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좋은 것도 있지만 반대로 가정 내에 아주 많은 갈등들이 생겨났다고 합니다. 집안에 계속 있으면서 이 가사의 분담이 잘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자 많은 부부들이 갈등을 겪게 되고 이른바 코로나 이혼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이혼율이 많이 증가했다고 하네요. 아이들은 부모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아져서 좋아하는지 모르지만 이 부모의 입장에서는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 이 학교에 가지 못하는 날이 점점 많아지자 또 아이들을 챙기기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지길 그렇게 바랬는데 막상 계속 가족과 계속 함께 있으려다 보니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함께하는 시간 매우 중요하지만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 어떻게 역할들을 잘 나누고 그 어려움들을 어떻게 잘 극복하느냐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누가복음 6장에서 우리는 이 안식일의 주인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에 대해 생각한 적이 있습니다. 안식일은 특별히 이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과의 언약이었습니다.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 약속의 땅, 그 가나안 땅으로 가는 중에 안식일을 규정해서 이 이스라엘이 그것을 지켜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행하는지 아닌지 한번 보자고 이렇게 하셨던 것입니다. 안식일의 진정한 의미는 이거 하지 마, 저것도 하지 마, 이렇게 하지 마, 저렇게 하지 마, 이렇게 하지 말라고만 하는 그런 날이 아니라 좀 쉬라는 의미. 너무나 바쁜 이 세상의 일정에서 눈을 돌려서 하나님과의 시간을 갖자고 이렇게 하신 의미라는 것을 이야기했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교제하시고자 하는 그 마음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실 때 6일 동안 일하시고 7일째에 쉬셨지만 그 일곱 번째 날이 사람에게는 첫 번째 날이었다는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지치지도 않으실 하나님이 그 하루를 쉬셨다는 것은 그의 형상으로 지으신 사람, 그 아담과 함께 아담을 맞이하고 또 그에게 그를 위해 만드신 세상을 소개시키시며 그와 교제하시길 원하셨던 것이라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는 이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 주님과 교제하는 그 시간이 참된 안식이라는 것을 생각했었지요. 오늘 본문에 와서 안식일에 있었던 또 하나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유대인들에게 이 안식일은 목숨과도 같이 지킬 것으로 중요하게 여겨졌지만 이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될 온갖 규정들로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을 힘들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원래의 그 의미와는 아주 멀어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을 내버려 두셨는데 아마 제 생각에 그 이유는 아마도 안식일에 이 사람들이 회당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백성들에게 선포되고 백성들에게 그것이 가르쳐졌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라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 교제의 끈을 놓지 않으신 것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제가 서두에 말했던 것처럼 단순히 그 교제를 위한 시간만 갖는다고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안식일을 대하느냐, 하나님과의 교제를 위해 어떤 것을 준비하고 어떻게 하나님께 다가오느냐 하는 것이 중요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회당으로 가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셨을 때 세 종류의 사람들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18해 동안 귀신 들려 앓으며 허리가 꼬부라져서 고통 중에 있다가 그 병을 고침받은 여인과 또 그 모든 것을 아주 고깝게 보고 있던 회당장, 그리고 그 모든 광경을 바라보고 있었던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안식일에 회당에 모인 이 사람들의 모습과 반응들을 통해 주님이 원하시는 안식일의 의미가 무엇인지 살펴보고 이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 시간이 안식의 시간이라 한다면 그 의미들을 통해 오늘날 우리들이 주님과 교제할 때 가져야 할 마음가짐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그 교훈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주님과의 교제를 통해 누리는 안식, 그 첫 번째 의미는 바로 매임에서 풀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먼저 고침을 받은 이 여인을 살펴봅니다. 예수님께서 회당에 가셨을 때 그곳에 18해 동안 귀신 들려 고통받으며 허리가 휘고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인이 있었다고 합니다. 귀신이 들렸는데 회당에 와 있다는 것은 그 악한 영이 그녀가 회당으로 가려 했던 그 의지까지는 꺾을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고침받은 이 여인의 케이스는 다른 사람들처럼 예수님께 다가와서 고쳐달라고 구하지도 않았고 또 예수님도 그녀에게 믿음을 칭찬했다든지 하는 이런 모습들이 없는 것으로 봐서 이 본문에서 이 여인의 믿음이 어떠했기 때문에 예수님께 고침을 받았다 이렇게 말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하나님의 능력을 전적인 은혜로 경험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을 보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안수하셨고, 그 여인은 곧 바로 이 주님이 말씀하시고 안수하신 그 즉시로 귀신에게 놓여지고 그 병이 낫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의사가 어떤 의술로 병을 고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동안 그를 구속하고 괴롭히던 그 사단의 매임에서 푸신 것이라고 16절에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사단은 우리를 매는 일을 합니다. 육신의 유혹에 매이게 하고 세상의 철학과 가치관들로 우리를 붙잡고 죄의 속박에서 벗어나지 못하도록 묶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하시는 일이 바로 이렇게 죄에 매임받은 사람들을 그 매임에서 풀어주시고 참 자유를 주시는 일입니다. 전적인 은혜로 우리가 구하지 않았지만 주님이 먼저 우리를 매임에서 풀어주시고 우리를 구속에서부터 구속해 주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를 보수적으로 여깁니다. 이것도 안 돼, 저것도 안 돼. 이 자유를 구속받는 것이 싫어 신앙을 갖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어떤 울타리에 갇힌다고 생각하고 때때로 믿음 없는 그리스도인들은 그 울타리를 벗어나고자 시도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 울타리 밖이 어떤 곳인지 모르기 때문에 하는 말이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우리를 가두고 우리를 올가매는 것이 아니라 죄와 절망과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그 사단의 계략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주는 방벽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잘 아시고 계신 말씀 요한복음 8장 31절 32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진리를 알면 그 안에서 진정한 자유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죄의 굴레, 율법의 굴레, 세상의 가치관, 우리를 올가매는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원하시는 안식일의 의미, 참된 교제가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여인이 그동안 굽히고 있던 이 허리를 펴고 곧바로 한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일이었습니다. 허리가 꼬부라져 한 번을 피지 못하고 땅만 쳐다보고 살 수밖에 없었던 이 여인이 이제는 허리를 펴고 하늘의 하나님을 향해 찬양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참된 안식은 이와 같이 사단에게 매여 꼬부라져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이 땅의 것만 바라보고 이 세상의 것만을 추구하며 살던 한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로 매임에서 풀리게 되고 자유를 누리며 그 자유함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주님과 교제하는 것이 주님이 원하셨던 안식의 의미인 것이죠. 이 여인은 예수님께 아브라함의 딸이라고 불리게 됩니다. 이 말은 단순히 이 여인이 유대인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택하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셨습니까? 죄의 속박으로부터, 율법의 정죄로부터 구원받으셨습니까? 주님이 주시는 참 자유를 누리고 계십니까? 여러분을 매고 있던 그 사단의 속박으로부터 이제는 자유하십니까? 주님이 주신 안식의 의미는 우리가 먼저 매임에서부터 풀려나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옷에 갇힌다는 느낌 혹시 알고 계시나요? 아시는 분은 아시다시피 제가 요즘 다이어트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벨트가 딱 하나 있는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벨트는 이렇게 구멍이 5개 뚫려 있는 벨트입니다. 제가 벨트를 처음 샀을 때 그 5개의 구멍 중에 가운데에 있는 그 구멍에다가 이제 허리를 맞추었습니다. 그러다가 점점 살이 쪄서 한 칸이 늘어나게 되고 또 한 칸이 늘어나게 되고 이제는 더 이상 늘릴 구멍이 없는데 벨트를 이 간신히 채우게 되는 때까지 제가 살이 쪘습니다. 주일날이 되면 저 단추가 터질 것 같은 와이셔츠를 입고 간신히 벨트를 채우고 온몸에 이게 힘을 주고 긴장을 놓지 않고 또 한여름에도 우리 넥타이를 매잖아요. 넥타이를 끝까지 매고 교회에서 하루를 보냅니다. 모든 예배를 마치고 집에 오자마자 가장 먼저 하는 일이 타이를 풀고 벨트를 탁 풀 때 느끼는 그 해방감, 그 해방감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아마 겪어보신 분들은 그 해방감을 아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은 제가 좀 자유로워져서요. 그 긴장을 하지 않아도 되니까 얼마나 자유로운지요. 이 매임에서 풀린다는 게 바로 그런 해방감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나를 갑갑하게 하고 그 안에 갇혀서 꼼짝 못하게 하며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제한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그 우리를 구속하여 주셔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고 주님을 자유롭게 찬양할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아직 주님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지 못하는 분이 계시지는 않습니까? 무언가에 매여 답답하고 벗어나지 못하고 염려하게 되고 이 쳇바퀴를 돌듯 그 안에서 맴돌도록 계속 여러분을 올가매고 있는 것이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께 가져가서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아까 읽었던 말씀 요한복음 32절에 이어서 33절부터 36절까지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지 우리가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저희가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케 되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아멘. 우리가 자유케 될 수 있는 그 비결은 예수님께 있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건져주시고 율법의 정죄에서 풀어주시고 사단에 매는 것을 끊어주시는 예수님께 나아가 자유를 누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주님이 원하시는 안식의 의미는 육신적인 자아를 내려놓는 것입니다. 우리는 두 번째로 그곳에 있던 이 회당장의 모습을 살펴봅니다. 오늘 본문 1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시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말 것이니라 하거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회당장의 반응이 어땠다고 하고 있습니까? 분을 내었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자리에 있는 모두가 기뻐하고 있는데 홀로 기뻐하지 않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가 바로 회당장이었습니다. 18년을 귀신이 매어 고통받고 있던 여인이 고침을 받았습니다. 아마 회당장도 그 여인을 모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여러분 분낼 일입니까? 그가 분을 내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하고 있나요? 안식일에 고쳤다 이겁니다. 이 회당장이 그 오랜 시간 고통받는 여인의 고통과 그녀의 그 오랜 간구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었던 것일까요? 만약에 그 여인이 자신의 아내였다면요? 자신의 딸이었다면요? 아니, 자기가 그 고통을 당하는 중이었다고 한다면요? 안식일이 중요했을까요? 18회를 고통받던 그 고통에서 놓이게 된다면 한밤중에라도 새벽에라도 안식일에라도 그 어느 때라도 당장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랬을 것입니다. 안식일에 고쳤다는 그 이유를 들어서 지금 예수님이 율법을 어겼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회당장은 그 여인의 고통에는 조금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모두가 하나님의 영광을 주목하고 있을 때에도 그는 예수님 그분이 누구신지에 대해서도 전혀 관심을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의사이기 때문에 의술을 행하신 게 아니었습니다. 그저 말씀하시고 손을 얹으시고 안수로 귀신을 쫓아내신 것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말 것이니라. 여기 되게 재밌는 게 예수님께 말하는 게 아니라 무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어린 애들이 마치 얘랑 놀지 마 뭐 이렇게 말하면서 한 친구를 이렇게 왕따시키듯이 아주 유치하고 비겁한 모습입니다. 회당장의 관심은 그 여인의 고통도 아니었고 예수님이 누구시냐 하는 것도 아니었고 그저 그 무리들에게 내가 좀 이렇게 높은 위치에서 이래라 저래라 한마디 할 수 있는, 한 소리 할 수 있는 그 자신의 지위에만 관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모두가 기뻐하는 그 시간에 자신의 입지가 약해지는 것을 염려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에게 주님이 하시는 그 대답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15절 16절입니다. 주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나 마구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18년 동안 사단에게 매임받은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치 아니하냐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람이 주님께 들은 말은 외식하는 자라는 대답이었습니다. 회당장의 그 마음 가운데 있는 자기 지위에만 있는 그 자기 지위에만 대한 관심, 다른 사람의 고통에는 돌아보지 않는 모습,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고도 깨닫지 못하는 그의 이기적인 마음, 안식일의 규정을 만들어 사람들의 삶을 매이게 하면서 이 자신에게는 관대하게 적용하고 남에게는 아주 치졸한 그 이기적인 마음을 보시고 책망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전에 바리새인들의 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하신 그 주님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 외식이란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여 하나님이 아닌 사람에게 보이고자 자신을 꾸며내는 모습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여기서 성경에서 외식하는 자들아 하는 그 말은 오직 예수님께서만 하셨던 말씀입니다. 그 말은 이 사람들의 외식을 예수님만 알아볼 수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말인즉슨 사람의 외식이 왜 무섭느냐면 그것이 우리 사람들의 눈에는 보이지 않기 때문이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사람은 속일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자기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중간까지 갈 수 있는 게 사람이잖아요. 사람은 외모를 보기 때문에 속일 수도 있고 또 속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진짜 관심, 우리들의 그 열심이 순수하게 주님을 향한 열심인지 아니면 회당장처럼 사람들 앞에서 의시되기 위한 관심인지 주님은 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 참된 안식, 하나님과 교제하는 이 안식의 기쁨을 누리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런 육신적인 생각들, 이기적인 욕심을 버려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1절과 2절에는 주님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궤휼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아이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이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 안에 있는 육신적인 자아들을 버리고 순수한 마음으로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받아들이라 하는 말씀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은 필터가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점 더 이 다른 사람과 의사소통하기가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여기서 제가 어떤 말을 하면 여기 계신 분들이 다 각자 여기 계신 그 분들의 방법으로 받아들이실 겁니다. 저마다 자기가 가진 그 필터를 거쳐서 듣고 싶은 대로 듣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이기 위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필터들을 버려야 합니다. 순수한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나를 세우기 위한 뜻 말고 하나님만이 드러나는 뜻을 품고 우리의 관심이 주님의 온전한 말씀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마음을 돌아봅시다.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우리 각자 마음은 우리가 알잖아요. 내 마음이 주님 앞에 정말 순수한지, 다른 필터들이 끼어 있지는 않은지 살펴보고 제거해야만 하는 나의 육신적인 생각들이 있다면 담대하게 버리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이 원하시는 안식은 하나님을 경험하는 기쁨이 전파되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에 나온 세 번째 부류의 사람들인 이 무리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인 17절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심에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말씀했습니다.
사이다처럼 시원한 결말이 이루어졌습니다. 아마 그 회당에 있던 사람들 중에 회당장과 같은 마음을 품은 사람들이 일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허를 찌르는 말씀에 모든 반대하는 마음을 품은 자들이 부끄러워하게 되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한 온 무리들이 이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무리들은 귀신 들렸던 그 여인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직접 자기 삶에 체험하지는 못했지만 옆에서 그것을 지켜본 사람들이었습니다. 회당장이 이 무리들에게 엿새 동안 와서 고침을 받고 안식일에는 말지니라 이렇게 말할 수 있었던 것을 보면 아마 이 무리들은 그동안 좋든 싫든 이 회당장의 말하는 그 영향 아래 있었고 회당장이 안식일의 그 규정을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식으로 이 자기 편의에 맞춰서 적용하는 그런 위선적인 모습을 보면서도 쉽게 그것을 나무라지 못하고 따를 수밖에 없었던 힘없는 사람들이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이 귀신 들린 여인이 나음받는 것을 보고 또 회당장의 그 위선이 드러나는 것을 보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을 목격하며 아주 통쾌하고 기뻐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주는 메시지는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다른 사람에게도 드러날 수 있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그 교제의 기쁨, 그 안식은 많은 사람들이 주님과 함께하는 이 기쁨에 참여하게 되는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이사야서 56장을 함께 찾아서 보시겠습니다. 이사야서 56장 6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같이 찾아서 읽어보시겠습니다. 이사야서 56장 6절, 7절, 8절 말씀 우리가 같이 찾아서 읽어보시겠습니다. 자, 시작. 또 나 여호와에게 연합하여 섬기며 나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며 나의 종이 되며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내가 그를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은 나의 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이스라엘의 쫓겨난 자를 모으는 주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미 모은 본 백성 외에 또 모아 그에게 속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향한 마음이 아닌 온 이방인들, 온 백성을 향한 그 주님의 마음이 보여지는 말씀입니다. 아직 주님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 세상의 목소리와 주님의 말씀, 또 세상에 있는 그 착한 사람들, 그리고 육신적인 그리스도인들이 하는 말 사이에서 갈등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외식하는 회당장의 말을 따르듯이 뭔가 이건 아닌 것 같은데 하면서도 정답을 찾지 못하고 있는, 갈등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들을 멀리서 지켜보고 있지만은 그 마음 한편으로는 우리가 무너지지 않기를, 타협하지 않기를, 저들에게 그래도 진짜 정답이 있기를 한편으로 바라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주님을 만난 간증이 전해지고 올바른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며 이 육신적인 사람들이 주님 앞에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을 보게 될 때, 말씀의 진리가 승리하는 것을 보게 될 때 그들 또한 하나님을 인정하고 함께 기뻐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 여인을 오래 지켜본 사람들이 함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듯이 우리들 곁에서 우리를 오래도록 지켜보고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고 우리 삶의 간증과 찬양으로 함께 기뻐할 수 있도록, 함께 이 믿음에 들어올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삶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깊이 경험한 간증들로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그 찬양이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달되어 그 사람들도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해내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밝게 되고 우리가 가는 곳마다 맛이 나며 통쾌하게 되는 일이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과 교제하는 이 안식의 삶이 다른 사람에게도 전파되어 보다 많은 사람들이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매인 것이 풀어지며 주님 앞에 회개하고 주님과 교제하게 되는 그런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주님이 바라시는 참된 안식의 의미에 대해서 함께 생각했습니다. 참된 안식일의 의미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길 원하시는 그 마음을 따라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며 교제하는 것임을 기억할 때에 우리가 먼저 죄의 속박과 사단의 매임에서 풀려야 가능한 것이며 우리의 육신적인 자아들을 버려야 가능한 것이며 우리와 하나님의 만남이 다른 사람에게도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함께 생각했습니다. 나를 올가매고 계속 세상만 쳐다보게 하는 어떤 것이 있다면 참된 자유를 허락해달라고 주님께 구하시길 바랍니다.
내려놓지 못하고 있는 나의 욕심과 고집들을 내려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른 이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간증의 삶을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